아... 오랜만에 클랜원들이랑 달려볼까요? 클랜원들이랑 게임 안 한지 진짜 오래됐어요. 클랜원들 좀 챙겨줘야지. 나 좋다고 들어왔는데 나랑 게임도 못하고 미안하게 쓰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 그쵸. 아, 반갑네. 자, 바로 부꼬박 한번 가볼게요.
어, 와, 왜 이렇게 많아?
이 정도면 뭐 가뿐하지.
한 스쿼드 비빈 거 기분 탓이겠죠?
내가 총 먼저 먹으면 되지.
우와, 총소리 봐라.
떡배 이 녀석아, 난 옥수수고 넌 햄버거야. 아니, 햄버거란다. 넌 도너츠다. 역시 도너츠는 옥수수한테 안 됐다. 아니, 핫도그는. 도너츠는 뭐야?
Y자에 하나.
여기 조심. Y자 하나
옆에, 옆에 하나.
나이스.
Y자 삼창. 아니 삼창이란다. 삼층.
이게 보여?
바깥 발음 다른 거예요.
음흠.
바깥발 컷.
음흠. Good. 어야, 나 꼈어.
옥상. 나이스.
발소리 더 있다.
아까 뭔가 내가 댐졌던 것만 같은 육각 쪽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너 왠지 어딘지 알 것 같아.
아, 그죠?
여긴가 혹시 느, 이 느낌이?
어, 맞는 것 같은데. 어, 댐졌던 것만 같은 육각에 있네.
아, 정확했죠.
아우, 정확했죠.
아, 북현 쉽네. 엠포를 좀 먹고 싶긴 한데 까짓 거 핸디캡 합시다. 핸디캡.
후회할 텐데.
나도 내 말에 후회할 것 같긴 한데.
먹어야 할 텐데.
오야, 아이디가 뭐 저기 많다 얘들아. 기절시킨 거 다, 다 살렸겠네.
하나 기절.
나이스.
다 컷.
오케이, good. 아, 안 살렸네. 너희들 여전히 잘하고 있었구나.
아, 완벽하네요.
뭐 오랜만에 해도 그냥 팀워크 좋네. 디비에스 해도 안 죽고.
<laughs>
야, 저 친구 아픈걸? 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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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았어, 살았어.
컷, 컷, 컷.
Good. Good.
어우,
야, 이거는 야, 한 번만, 두 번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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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진짜 골로 갈 뻔했네. 와, 이거 어그네. 핸디캡은 여기까지만 할까요? 좋은 총 있는데 쓰라고 있는 총 같은데.
예, 예.
핸디캡 많이 줬다.
여기 나무.
야, 근데 이거 애매하다. 이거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로 가는 게 낫겠지?
내려온다. 내려왔어요.
안기 모션 원래 이랬나? 순간이동하네. 뒤에 발소리.
오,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나 댐지기 일보 직전이야. 누워있어. 엎드려있어. 어떡할까? 잡아버렸네.
나이스.
나이스.
아, 왼쪽으로 뛴다, 저 친구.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와, 기절한 애가 다 맞아줬어.
요 돌 뒤.
완전 개피.
나이스.
나이스.
Good!
<laughs> 킬 너무 달달하다.
십일 킬, 십오 킬, 십삼 킬, 총 합kill이 몇이지? 사십 킬 했네. 여러분 보셨죠? 이게 바로 우리 클랜원이 오랜만에 게임 해도 이렇게 사십 킬을 할 수 있다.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편집점 잡아야지.
청소기 보여줄 수 있나요?
북캠 청소기 한번 해보자.
일곱 명이야.
일곱 명이 뭐 충분하네.
자꾸 늘어나노. 안 돼, 씨.
잘 가고.
어?
오, 미친.
어, 뭐지?
어, 잠깐만. 아, 씨.
이런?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살리다 죽었네. 지금부터 북캠 부꼬박 할 건데요. 시청자들이 함께 도와주면은 항상 첫 판이 될 수 있는 그런 판. 들어가자. 이 부꼬박 오랜만이죠. 나 진짜 나도 오랜만이야.
오, 나 카버그.
어, 많아요.
오, 오,
이쪽 편에 있어요, 이쪽 편.
여기저기 있다고 생각하자.
어, 사이가 와.
어,
잠깐만, 나 이거 또 살리다가 죽을 것 같은데 일단 살려.
삼 케 니모에도 있어요.
아, 아니야, 그런 거 말하지 마. 그냥 너가 잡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브리핑은 사치다. 그냥 잡으면 된다. 근데 나 배터리 먹고 싶은데.
배터리?
아, 배터리는 다 구상.
배터리?
깜짝이야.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어어, 어, thank you. 저 건너편에 있거든. 아, 브리핑 사치 잡을게.
네.
음, 잡았다.
야구 화이팅.
아, 미친.
어이.
내가 먼저 쐈는데.
우와! 여기, 여기 문디. 어머나?
우와.
어?
이제 나만 당하면 되나?
와.
파이팅!
바로 오른쪽.
깔끔. 나이스.
오! 어, 한 명 더 붙,
시켰어. 아.
음.
진짜
붙는다.
어.
오잉!
아, 까비.
피가 없었어. 어, 클랜원들이랑 한번 그 북캠을 가볼 거예요.
좀 놀라주실까요?
디비에스에 맞아 죽지 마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 미리 얘기하는 거예요.
아우, 어, 혹시, 이, 아, 예지몽.
혹시나 디비에스에 맞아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음, 왠지 그런 일이 일어날 수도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있으니까.
오, 물댐.
오.
어? 어, 발, 어,
이창의 사운드.
아, 또 피가 없다.
아, 맞다. 브리핑 사치.
오케이.
뭐야, 얘는 뭐야? 너 뭐야? 여기서 뭐하니?
잘생긴 찐지.
<laughs>
금정아, 오랜만이야. 많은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그렇네.
와.
오!
나, 나, 몸, 몸빵망하네.
한 명, 한 명 더! 여기 한 명 더 있어.
어, 화염병.
오, 안 맞지, 이거.
바깥 뒤로 돌아가요? 뒤로 돌아간다고요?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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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다, 돌았다.
뒤로 돌아가요?
야, 나 끝까지 나를 때리면은 나 아프지. 나 손 대줘, 손 대줘, 손 대줘, 손 대줘, 손 대줘.
네.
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잘생긴 찐지라니, 그 비밀이야.
키키키키키으 졸라 잘생겼어요. 코가 오똑하고 눈은 띵그라이 조선 토종입니다.
<laughs> 사람들이 나 그러면 진짜 잘생긴 줄 알아.
뒤에는.
굉장히 막 상상한단 말이야. 내가 얼공 안 하는 이유.
오.
아, 여기 맞네. 여기 하나 있네.
와, 뭐지?
어.
딱 한 대 박아 주지?
꼭 날라오겠다.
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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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와, 디비에스 네 방 맞고 안 죽어! 와.
<laughs>
관전에서 봤을 때는 서로 못 맞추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우리 클랜은 너무 실력 안 보고 뽑았나?
아니, 찐아, 찐아.
<laughs> 아 맞다 맞다.
첫 편인데 왜 그러세요?
이 정도면은 거의 그냥 시청자분들이 아 제발 제발 그냥 한 번만 좀 살아서 치킨 한 번만 먹어주세요 약간 이런 마인드가 생길 수도 있겠다.
원래 북캠이 이렇게 어려웠나?
와, 깜짝이야.
<laughs> 어?
어?
호.
거기로는 강 나오잖아요.
알았어. 나이스.
앞은 보신,
이제 복 같네.
일단 저한테 안 보입니다.
오, 나이스.
잡았습니다.
나이스.
북캠 뭐 어려운 거 없네. <clears throat> 휴, 북캠 없으니까 이제 딴 데 가겠습니다. 클리어. 요새는 북캠 끝나면 뭐 어디 가나? 뭐 파라다이스 똑같이 가나? 근데 파라다이스가 자기장 바뀌네.
어, 총소리.
총소리 안쪽 갑시다 그러면. 사람이야? 이거 봇 아니야?
굿.
파크를 했거든요.
파쿠라면 사람이야?
사람.
아 그래? 어?
아, 아.
나이스.
뭐야 다 죽었어? 우리 팀? 언제 죽었어?
그흠.
아니
혹시 솔카드인가요?
아예 지금 솔쿼드 중이에요? 너무 내 앞에 있는 적만 생각했다. 또 너희들이 있었기에 이 정도까지 왔다.
<clears throat>
또 자기장 또 들어가야 되는데 아휴, 아휴 들어가야 되는데 뒤치기 당할 것 같고 아휴.
오, 나이스.
아니 집 그래 바로 앞에 있는 거
바로 앞이네. 굿.
그래 바로 앞에 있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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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돼.
어우, 까비.
먹이사슬처럼 죽었네. <laughs> 이건 내가 못했다. 이제 양심 있으니까 도루멈 그만해야겠다. 양심 챙겨야지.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짠.